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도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여러분, 역사에서는 많은 나라들이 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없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 역사에서 사라진 나라들은 그 이유가 전쟁에서 패배했기 때문입니다. 전쟁이 무서운 점이 바로 모든 것을 파멸시키기 때문입니다. 전쟁에서 지면 모든 것이 끝장납니다. 가정도 파괴되고 문화도 파괴되고 학교도 파괴되고 심지어 그 나라의 문화도 민족도 파괴됩니다. 승리한 국가가 원하면 모든 걸 파괴합니다. 물론 자원으로 쓰거나 노예로 삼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역사에서 그 흔적을 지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을 할 때는 목숨을 걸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지면 목숨을 잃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것이 전쟁 같다, 그런 표현을 종종 합니다. 그만큼 치열하고 만약에 밀렸을 때는 모든 것이 파괴되기 때문이죠. 전쟁에서 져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성도들에게 오늘 말씀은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르비딤에 있을 때에 아말렉에 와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전쟁할 만한 상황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은 광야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만나를 먹고 하나님이 반석에서 물을 주시면 그것을 먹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 언제 전쟁 연습을 했겠습니까? 그들이 변변한 무기라도 있겠습니까? 없었어요. 훈련하지 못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작심하고 무기를 제대로 갖춘 병력 아말렉이 쳐들어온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 이스라엘이 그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십삼 절 말씀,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러분, 어떻게 이런 승리가 가능했을까요? 그것은 여호와께서 도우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승리하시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전쟁을 직접 한 것은 여호수아였지만 르비딤 산 꼭대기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모세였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팔을 높이 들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고, 그 팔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이기고, 그런 상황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때 아론과 훌이 전쟁에서 이기게 하려고 모세를 도와 그 팔이 해가 질 때까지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돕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결국 이길 수 없는 상대를 이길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께 손을 든다는 것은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손을 든다는 것은 하나님께 항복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찬송가 한 장이 떠올랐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 장 일 절의 가사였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가 다른 곳 의지할 곳이 없어서 하나님께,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손 들고 옵니다. 하나님께 항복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그 표현으로 손 들고 옵니다. 만약 주께서 외면하시면 나 갈 데가 없습니다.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신앙 고백이죠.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해서 승리한 후에 돌을 모아 제단을 만들고 그 위에 이름을 부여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여호와 닛시. 여호와 닛시라는 뜻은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깃발은 언제 꽂습니까? 승리한 국가가 상대방 진영에 승리한 징표로 그 땅에 꽂는 것이 깃발입니다. 그래서 깃발은 승리라고도 해석합니다. 여호와 닛시는 여호와는 나의 깃발, 여호와는 나의 승리입니다.
모세의 선포대로 아말렉은 후에 히스기 왕에 패배하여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모세가 선포하잖아요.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에 싸우리라. 사울이 아말렉과 싸웠습니다. 다윗이 아말렉과 싸웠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아말렉과 싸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 그 모세가 선포한 대로 역사 속에서 자취를 감추게 된 것이죠. 여호와께서 도와주셔서 대대로 아말렉과 싸우신 것입니다. 아말렉과 싸워서 승리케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것 자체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사는 것 자체가 전쟁 같고 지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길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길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때 여러분의 팔을 들어서 하나님께 항복하십시오. 여러분의 팔을 올려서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여러분의 팔을 올려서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여호와 닛시, 우리의 깃발이요 우리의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이 새벽 기도하실 때에 여호와 닛시를 경험하기 소망합니다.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심으로 찬송 가득한 인생 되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승리입니다. 우리의 깃발 되십니다. 우리는 이길 힘이 없사오니, 능력이 없사오니, 지략이 부족하오니 주여, 우리가 하나님께 손을 높이 들 때에 우리 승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능이 아닌, 우리의 힘이 아닌 여호와의 능으로, 여호와의 힘으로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